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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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구르트 원샷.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도 덥다고 느끼시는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확실하게 목욕을 시켜드릴게요. 자, 자신 있는 데까지 벗어. 목욕을 시켜줄게. <laughs> 자, 그래 오늘 나 향미랑 함께 목욕하고 어떻게 좀 시원하고 개운해지고 싶다 이러신 분들만 다 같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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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밀어 밀어 밀어. 일단은 목욕을 하려면 밀어 나오네. 시작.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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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쫙 한 번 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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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그렇지? 이것도 이왕이면 신명나게 해요. 어차피 하는 것인데. 자, 한 번 더 갑니다. 시작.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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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쫙 한 번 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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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 구석까지 북쪽 북쪽 북쪽. 닦으라 그럴 때 닦어. 씨. 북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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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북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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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북쪽 북쪽. 아, 이걸 찍어야 되는 것인데. 아, 진짜 어마무시하게 잘 닦네. 한 번 더 시작. 북쪽 북쪽 북쪽. 자, 자, 그다음 샤샤샤. 이제 물을 끼얹어야 해요. 시작. 샤샤샤샤 짝짝 한 번 더 샤샤샤샤 짝짝짝짝. 자, 목욕의 마지막은 야구르트. 야구르트 원샷. 시작. 야구르트 원샷. 어우, 잘했어. 어, 내가 야구르트 원샷 그랬더니 세상에 우리 노래 강사 중에 하나가 그러더라고. 아유, 교수님 교수님 야구르트 드셨어요? 우리는 바나나 우유 먹었는데. 뒤지게 패버리리다 말아서 나. 나 사실 어렸을 때 바나나 우유 진짜 먹고 싶었어요. 그래갖고 엄마한테 엄마 난 또 바나나 우유 먹고 싶어 이랬다가 얼마나 꼬집혔는지 몰라. 사주는데 먹지 기집애가 돈도 없어 죽겠는데 막 이런다고. 그러니까는 걔는 가만 보니까 부자 부자 부잣집에서 자랐어. 그러니까 뚱뚱한 바나나 우유를 먹은겨. 우리는 그것도 안 되면 뭘 먹는겨? 야쿠르트. 그거 최고였어. 한국 야쿠르트. 하나만 더 먹어도 그냥 세상을 얻은 것 같았네. 그려 안 그려? 다시 한번 시작. 야쿠르트 원샷. 그렇죠. 자, 이게 바로 뭐예요? 목욕박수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목욕박수 준비! 하면 여러분들 힘차게 야! 하시는 겁니다. 목욕박수 준비! 야! 목욕박수 시작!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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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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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아샤 샤 샤 샤 짝짝짝 야쿠르트 원샷! 야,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그동안 향미 이런 모습 보고 싶어서 얼마나 감질나셨어요, 그래. 자, 우리 모두 달려봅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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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